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 안 되잖아. 어, 정, 정지가 안 돼. 정지시킬 수가 없어.
Fuck you.
The wheel of fate is turning. Rebel one. Action!
캐치! 따봉! 따봉! 이 바보.
예. 등짝. 등짝을 보자.
이봐! 이거나 먹어라! 이제
한 대만 맞아. 두 대, 세 대, 네 대. 어서 일어서! 너니? 어서 일어서!
자,
何これ。
캐칭 캐칭 안 되겠어. 두 대.
何これ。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따봉! 따봉!
이때를 노렸어. 등짝, 등짝을 보자.
Rebel two.
よく今まで生き延び。
Rebel three. Action!
저리 가! 캐치!
Surprise!
안 돼! 멈춰! 맞아. 두 대, 세 대. 어서 일어서!
예.
어서 일어서! 뭐야!
쭈빼기! 쭈빼기!
너니? 따봉! 따봉! 진실의 방으로.
쭈빼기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따봉!
쭈빼기!
뭐요?
뚝배기.
이 바보.
이건 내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.
어서 일어서!
生き残るための証だ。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따봉! 저리 떨어져! 안 돼! 안 돼! 저리 떨어져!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진실의 방으로.
何これ。
自爆するしかねえ。